강남 그거 조심해, 아파.
어, 캐다라, 너 진짜
왜? 아파?
아유.
너, 아유, 정말.
뭐 하는데, 너네?
그 포자 같은 거 밟으면 안 돼.
가보자.
아, 안 된다고.
어떤 새끼가 밟았어?
얘들아, 나 성형했어.
진짜?
야, 너무 잘 어울려, 강단아.
이거 해야지.
캐다라, 그 눈썹 너가 할 줄 알았어.
너무 잘 어울려, 강단아.
야!
까망아, 초상화니?
응?
잘 어울린다, 야.
<laughs>
<laughs>
만들어달라고 해야겠다.
그게 무슨 말이야?
말 그대로야.
모코코라는데, 모코코?
모코코 레전드야.
뭐가 뭐 어떻게 생겼는데 모코코처럼 생겼대?
로스트아크에 나오는 약간 귀염둥이 마스코트 느낌이야.
모코코 같긴 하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격리하는 거야.
둘,
하나 둘 셋.
어떻게 해?
<laughs> 귀여워.
저희 근데 난이도 뭘로 해요, 대장님?
여행이다.
풋내기로 하겠습니다.
네.
응?
네!
너네 그걸 알고 있니?
어디야?
뭐?
여기 어디야?
기다려봐.
여기 어디야? 와,
일단 우리
한 번?
뽕이다.
코코넛부터 따자.
얘들아, 이거 봐. 인형이야.
코코넛부터 따자.
따다따다.
어?
아,
코코넛이 몇 개 없다?
뭐야, 나 본 적 있다!
아파요! 벌써 아파요. 얘를 구운 다음에 깨줘. 던져. 아야!
가보자, 가보자.
상자, 상자, 상자 열어!
상자 열어.
이게 뭐야?
뭐야 이거?
난 못 보던 게 이렇게 많지?
업데이트 됐나봐, 이번에.
업데이트돼서 생겼나봐.
뭐야 이거?
이게 뭔데? 이게 뭔데?
타고 가는 건가 본데?
뭐야?
불 넣어줘.
했어? 나 탄 건가?
간다.
아, 놔둬서 돌리는 거네.
와!
뭐야? 뭐야, 잠깐만!
<laughs> 슈.
호이, 호이, 호이.
잡아줘.
저, 오른쪽 키 누르면 잡아줄 수 있어.
오예.
우와.
잠깐만, 혼자 절로 가네.
뭐지? 저기 가기에는 너무 가파른데?
여기 아닌 것 같아. 아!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
어이구, 정말.
어디 갔어?
너무 떨어졌어! 너무 떨어졌어! 저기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좀 많이.
이게 원래 발작하는 거야.
야!
홍사운드님 급이라는데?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아줄게!
감사합니다. 이야, 이야.
지렸다.
아, 그러면 살짝 잡고 왼쪽으로 갑시다. 아, 잠깐만요. 뭐예요? 이거 꼈어요!
아니요, 아니요.
왜, 근데 같이 벽 타느라 그랬나 보다.
까망이도 애매한데? 오, 됐나, 됐나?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야, 까망이 유령됐어.
달아 화내지 마.
괜찮아.
<laughs> 불만 가득한 표정이야.
아니, 물어본 거야. 요즘 것들은 말이야 벌써 죽어.
진짜 부장님 같은 느낌이야, 얼굴이.
<laughs> 강난이 밥 없어? 내가 이거 줄게, 강난아. 이거 자, 그래놀라 버렸는데.
와, 여기 바나나 있다, 바나나. 죽겠는데 또.
까망아, 너 괜찮아? 거기까지?
아니. 아! 아! 연비야.
아파?
어허, 많이.
구급상자 써줄까?
나 좀 필요하긴 해.
던져줄까?
<coughs> 감사합니다.
가자.
<laughs>
정말 777 못하다니까.
어디로 가야 될까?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가야
일단 여기로 가볼까?
하나!
하죠? 와!
<laughs>
나 세상을 한 바퀴 돌았어.
몰라, 나 처음 봐. 강나야, 그거 조심해, 아파.
어?
왜?
캐다나, 너 진짜
아파?
아유.
너 해쪽이 너. 아유, 정말 이것들.
<laughs> 뭐 하는데, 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어디로
그 포자 같은 거 밟으면
뭔가
가볼까?
안 돼. 아, 안 된다고.
어떤 새끼가 밟았어?
이 가시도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어, 맞아. 이 가시 아파.
근데 얘들아, 어디로 올라가려고?
몰라.
몰라, 일단 올라가고 있어.
아, 밀지 마, 밀지 마!
아야!
밀지 마! 이 바보야!
<laughs> 멀리서 얘기한 거.
안 되겠다. 다니한테 이거 먹여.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 진짜 뭐하냐고!
<laughs>
뭐하냐고, 새까망!
다니도 이거 먹여줘야겠다. 다나! 다나! 일로 와봐.
저 악마. 괴롭히기.
이거 먹어. 어때? 힘이 좀 나?
아무것도 유비를 달라봐.
왜 말을 못해? <laughs>
왜 강난이 말을 안 해?
그러게. 야, 근데 여기서 잡아줄 만큼 너가 올라올 수 있을까?
집긴 집었는데 뭐. 아.
안 돼! 안 돼! 다나!
오.
잡았는데! 잡았는데!
효과가 있긴 있네.
아야! 아야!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여기 상자다, 상자.
아! 개미지옥이야! 얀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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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떡해! 얀비야. 나
연비는 어디 있는데?
가지가지 한다, 얘들아.
개미지옥에 쓸려 들어와서 구해주려다가 같이 쓸려 들어갔는데
연비, 근데 이거 소리가 안 사라지냐? 어, 끊었다.
됐다, 연비 죽었다.
연비야!
<laughs>
얘들아, 나한테 좋은 거 되게 많아.
아이고, 얌비야.
가방 가져가.
별려?
여기 있다.
어, 저거 뭐야?
아! 아니 그냥 여기서 사네 얘가. 아니 근데 근처만 가도 근데 나와.
들고, 그 다음에 버섯 먹고 나와.
들지 마! 까망이가 저 버섯 밟고 나왔어. 사탕 먹어, 사탕 먹어, 해달라, 사탕 먹어. 밧줄 좀 갖고 와.
아, 갔다 올게.
밧줄 좀 갖고 와.
씨, 개웃기네.
박태환이야? 뭐 수영하면서 나와?
강단이가 이거 가방 매야 되는데.
아, 그래, 다니가 먹을 거야? 그럼 다니 거에 넣어놔야겠다.
아니, 그냥 구상
지금 먹어야 돼? 너무, 너무 아픈데?
하나 써, 그냥.
그러면 야, 다나 일로 와봐.
응.
잠깐만.
아니 다나!
다니도 아파?
아니 일로 와봐. 내 아니 일로 와.
어딨어,
뭐야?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얘들아?
스톱.
이제 햇빛 들어서 얘들아 그늘로 가야 돼.
어떡해? 어떡해? 나 뭐에 맞은 거야? 그지? 오, 야, 쟤네 날아다. 오, 해달이 날아다닌다.
어! <laughs>
나 이거 한번 탈래. 이거 어떻게 타?
아, 저
근데
오케이.
궁금하다.
이렇게 타는 거야?
그렇게. 오, 야, 어, 얘 가방 있다, 가방. 어, 야, 그거 다이너마이트야, 얘들아. 다이너마이트야, 가까이만 가져서. <laughs> 이렇게.
네, 강단이 저기 위에 있다, 저기 위에.
야, 저기 가방 있다, 가방. 아, 여기까지 닿는다고. 안 돼, 제발. 아, <laughs> 개 같은 거.